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오늘 제 목소리가 조금 up돼 있죠. 금일 아반떼의 고성능 버전인 N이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아반떼 N의 영상을 계획하지 않았는데요. 다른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가 공개된 영상과 이미지를 보니 아, 이건 혼자 볼 수 없어. 구독자분들도 저처럼 자동차를 좋아하시는데 꼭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부터 빠르게 보시죠. 제목이 너무 와닿는데 영상의 제목이 일상을 짜릿하게라는 이런 영상입니다. 국내에도 본격적인 고성능 차량들이 출시가 되면서 이제 국내 자동차 시장도 고성능에 접어들었다고 할 것 같은데, 일상에서 즐기는 고성능 N이라면 주중에는 출퇴근 용도로, 그리고 주말에는 그 영역을 벗어나서 즐기라는 말이겠죠. 현대차가 금일 발표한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일상과 서킷 주행을 아우르는 국내 최초의 고성능 세단. 세단이면서 N이라는 점이 아반떼 N의 차이점이죠. 이 점 영 터보 flat power 엔진에 팔 단 습식 디씨티가 조합되었는데요. 이러한 기반으로 이백팔십 마력의 사십 토크를 제공합니다. 전륜에서 이 정도면 거의 최대 한계치죠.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고요. 제로백은 주파 속도 기준으로 오 점 삼 초라고 합니다. N 브랜드에서 최고의 속도죠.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고성능 N 전용 유엑스가 탑재된 콘텐츠를 인포테인먼트에서 제공하죠. 신개념 서킷 주행까지 할 수 있는데 서킷에 들어서면 유아이가 알아서 이러한 부분을 체크해줍니다. Lap 타이머 이런 기능과 함께 lap의 트랙을 map으로 보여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건 서킷을 주행해보고 한 번 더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또한 현대 N 어플리케이션을 출시하는데 운전자 driving skill 향상 속도와 함께 재미요소까지 넣었다고 하는데요. 고성능 하드웨어, 고성능의 현황, 그리고 전용 콘텐츠가 들어간 인포테인먼트, 전용 앱까지 제공되면서 그래, 이 정도인데야 정말로 N이라고 할 수 있겠지. 지금까지 N 또는 N 라인과는 확실하게 차별이 되는 요소이네요. 디자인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스포티한 캐릭터 위에 강인하면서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게 되는데 기존 아반떼 차량과는 어떤 점이 다른지 체크해 보시죠. 스포티하고 강인한 디자인 덕분에 비록 주행을 해보지 않았지만 역동적인 주행 감성까지 제공할 것 같은데 N만의 디자인 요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wing 타입 스포일러죠. 그리고 디퓨저 쪽 디자인, 사이드 스커트 등의 공력 성능을 강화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에서 구분되는 전면부 디자인은 lip 스포일러의 디자인인데 안정적인 스탠스를 구현했죠. 측면부를 보시면 N LED strip이라고 해서 전면부 lip 스포일러, 후면부 에어 스포일러와 함께 N만의 멋진 디자인을, 그리고 N만의 낮은 자세를 만들어주는 디자인의 완성적인 요소죠. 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면 N 전용 wing 타입 스포일러죠. 후면부 스포일러의 역할은 공기의 와류, 즉 공기를 정돈해주고요. 최적의 공력 성능을 제공하게 되는데 디자인에 있어서 확실히 구분되는 요소입니다. 에프원 포뮬러카를 연상시키는 역삼각형 타입의 N 전용 reflector와 dual single 머플러가 고성능 이미지를 깔끔하게 완성시키는 것 같네요. 실내도 어떤 부분이 차별성이 있는지 빠르게 보시죠. 실내에 들어서면 운전자에게 가장 중요한 N steering wheel이 보입니다. 또한 N 시프터와 N 전용 시트가 보이죠. 어떤 속도에서도 꽉 잡아줄 것 같은 시트의 디자인 정말 멋지네요. N door scuff와 메탈 페달 곳곳에는 N 브랜드 전용 아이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상주행부터 역동적인 주행까지 운전자가 편안하게 운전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요소죠. 이러한 디자인들은 애프터마켓을 통해서 다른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도 이러한 N 디자인, 즉 N 아이템들을 자신의 차량에 이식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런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적용할 것 같네요. 한마디로 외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에서 고성능 차임을 강조하는 다양한 캐릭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설마 디자인만 멋지면 안 되겠죠? 엔진을 보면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flat power 엔진으로 지칭했는데요. 가장 큰 기술적인 특징이라면 터빈의 휠 사이즈를 증대했습니다. 또한 실린더 블럭의 형상과 재질을 개선했다고 하는데요. 터빈 휠을 통해서 압축된 공기를 대량으로 흡입시키게 되죠. 이러한 결과 성능이 대폭 높아지는데 내구성까지 고려했다는 말인 것 같네요. 팔 단 디씨티 dual clutch 변속기는 이백팔십 마력에 사십 토크를 제공합니다. 들리는 말로는 뭐 포르쉐 같다 이런 표현까지 하던데 이건 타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터보 boost 기능을 사용하면 일시적으로 십 마력 정도를 더 올려주는 이백구십 마력까지 향상시켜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카트라이더 게임을 보면 터보 기능이 있죠. 그런 것과 비슷한 기능이 실제 차량에서도 제공되는 것이죠. 짜릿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서 전자식 differential, 가변배기 퉁퉁퉁한 소리가 있겠죠. Launch control, N Green Shift 등이 추가되었는데 이 밖에도 정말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달리는 것과 함께 중요한 부분은 잘 서는 능력을 갖춰야죠. 삼백육십 밀리미터 대구경 브레이크 디스크가 적용됐다고 하네요. 거의 뭐 제네시스급 차량의 수준인데요. 엔진의 반응과 차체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대용량 댐퍼가 적용되었는데 제가 N 라인을 시승해보니 이 댐퍼 하나만 차이도 누구나 느낄 수 있을 그런 수준의 주행 성능의 안정감을 주더군요. 적용된 타이어는 십구 인치 휠에 이백사십오 사이즈의 미셸린 피에스 포 에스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타이어는 아반떼 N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된다면 현대는 아반떼 N, 코나N, 그리고 해외에서 출시된 아이 이십 엔 여러가지 차종들이 있는데요. N 상품을 본격적으로 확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국내에서 아직까지 선보이지 않았던 차량이 오늘 공개가 되었는데요. 바로 투싼 N 라인도 공개되었습니다. 투싼 N 라인의 차별적인 디자인은 아직 국내에 많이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요. 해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죠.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체크해보면 엠티 수동 사양은 삼천이백십이만 원입니다. 디씨티 dual clutch 미션이죠. 이 사양은 삼천삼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이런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공감이 되는 그런 가격이겠지만 반대로 아반떼에 만족했던 분들이라면 두 배에 가까운 가격은 분명히 부담이 되는 가격이겠죠. 이 부분은 뭐 싸다, 비싸다 이런 부분보다는 자신에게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비용을 내고 구입하실 것 같은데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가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신차를 정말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슈퍼 사이클과 함께 대중차 이미지에서 고성능 이미지까지 정말 많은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현대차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반떼, 소나타, 싼타페와 같은 중형, 준중형 라인인데요. 본격적으로 고성능 차량을 출시하면서 앞으로는 글로벌의 냉정한 평가를 받게 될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시청하시려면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